방역이 곧 경제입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3대 국제신용평가기관 모두로부터 코로나19 발생 이후 국가신용등급을 지켜냈습니다. 피치사는 코로나19 확산이 경제성장과 재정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지만 대한민국은 효과적인 코로나19 정책 대응을 통해 주요 선진국, 유사등급 국가 대비 양호한 경제성장률을 달성할 것으로 봤습니다. 피치사의 국가신용등급 전망 유지 결정은 코로나19에 따른 세계경제 침체로 사상 최다 수준인 107개 국가의 국가신용등급 전망이 하향 조정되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한국 경제에 대한 대외 신인도를 재확인했다는 데 의미가 큽니다. 빌 게이츠는 한국이 코로나 대응 과정에서 보건과 경제 사이의 균형을 가장 잘 잡은 나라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국민과 함께 이루어낸 성공적인 방역의 결과입니다. 코로나 방역은 한순간의 방심과 허점에 무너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국민의 희생과 인내로 어렵게 지켜온 방역이 신천지 사태와 8.15 광화문 집회로 한순간에 뚫렸던 뼈아픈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방역을 무너뜨리는 가장 큰 위협 요인은 극우단체의 도심 집회입니다. 내일 한글날 극우단체는 2,000명 규모의 군중집회를 열겠다는 뜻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국가의 방역 체계를 무너뜨리고 국민의 위협을 가하는 집회를 기어이 열고야 말겠다는 극우단체의 행태를 이해할 수도 없고 용납할 수도 없습니다. 이 고비를 넘겨야 경제가 반등되고 일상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민생을 지키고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라도 광화문 집회는 원천 차단돼야 합니다. 광화문 차벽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방역의 최후 안전선입니다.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는 헌법과 법률이 부여한 권한을 집행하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사수하겠습니다. 극우단체와 야당은 한글 창제의 의미인 애민 정신을 되새겨보기를 바랍니다. 국민의힘도 극우단체를 두둔하는 데 급급하지 말고 정부 방역에 적극 협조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